코로나19 신규 환자가 7,850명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확산세가 거세지면서
전면 등교가 중단됩니다.
사실 코로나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등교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운동도 많이 못하고 밖에 나가서 놀지도 못해서
애들이랑 많은 추억을 쌓고 싶었는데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랑 놀고 싶었는데
친구들 만날 기회가 없어서
많이 답답했었는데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게
체육대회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쉬웠어요.
코로나로 학생들의 움츠러든 모습을 보기가 좀 안타까웠고
학년별로라도 대회를 추진해보자 건의해 주셔서
스포츠, 예절, 배려, 매너에 관해서 배울 수 있길 바라면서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2021 성신여자중학교 스포츠가치 실천 탁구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경쟁심도 생겼지만 이제 저희 반 안에서 협동심도 생긴 것 같아 좋았고
많이 긴장돼서 많이 떨었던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재밌었고
담임 선생님이 응원해주셔서 더 힘이 나서 열심히 하게 됐어요.
입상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 누가 뭐래도 우리 3학년 3반이 제일 잘했다. 그거면 된 거야. 파이팅! <laughs>
탁구 경기를 준비하면서 친구들과 많이 친해져서 좋았고 제 스포츠 실력이 늘어가는 것 같아서 뿌듯했어요.
듀스 상황일 때가 제일 떨렸어요. 탁구대회를 해서 굉장히 페어플레이를 잘해서 좋았어요.
탁구대회 하면서 애들이랑 많이 친해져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다들 열심히 해서 잘 할 거라고 <laughs> 믿었는데 입상하지 못한 게 아쉽지만 괜찮아. 고생했어.
우승은 못했지만 친구들이 많이 위로해줬어요. 친구들과 함께 연습하니까 더 재밌고 더 친해진 것 같아요.
떨렸는데 애들이 응원해준 덕분에 재밌었어요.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친구들이 위로해주는 그런 협동심과 배려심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입상은 안 했지만 괜찮아. 과정이 더 중요한 거잖아요. 친구들과 준비하면서 배운 것들이 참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데 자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탁구대회를 나가면서 기초기능은 물론이고 전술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익힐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어요.
탁구대회 때
많이 쳐다보기도 하고 그리고 반 대표로 나갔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좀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
탁구대회 때는 친구들이 응원해주니까 더 힘이 났던 것 같아요.
반 대표로 나가고 연습도 많이 해서 많이 떨렸었는데 또 친구들이 응원해줘서 힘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학생들이 선발전부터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했는데 입상을 못해서 너무 아쉽다. 그렇지만 열심히 했으니까 고생 많았어요.
이기고 지고 하는 게임들을 다 경험해보니 더 성숙해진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재밌었고 페어플레이가 어떤 건지 알게 된 것 같아요.
저만 계속 실수할까 봐 걱정됐어요.
파트너가 편하게 하라고 해서 괜찮아졌어요.
탁구가 정말 전략이 중요한 게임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과 함께 하니까 더 재밌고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연습하면서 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의 응원 덕분에 더 힘이 났던 것 같아요.
입상은 못했지만 선수로 또 응원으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노력해준 우리 덕바 선생님 항상 고맙고 자랑스러웠단다. 사랑해요.
점심시간 동안 밥도 안 먹고 연습하니까 점점 더 늘어가는 게 보여서 재밌었어요.
탁구하면서 정말 배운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력이 점점 느는 것 같아서 뭔가 뿌듯했어요. 우승은 아쉽게도 못했지만 그래도 친구들이 많이 위로해줘서 괜찮았어요.
친구들의 응원 소리에 힘을 내서 속으로 혼자 계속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생각했어요.
긴장감이 많이 있었는데 친구들이 많이 괜찮다고 위로를 해줘서 더 경기에 집중을 잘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경기 끝나고 졌을 때 많이 슬펐는데 친구들이 많이 위로해줘서 더 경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탁구를 좀 더 배우고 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학급에도 이제 탁구대처럼 책상을 깔아놓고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3위라는 좋은 성과 있었던 것 같았고요. 정말 열심히 준비해준 우리 3학년 2반 너무 축하하고 고마웠어요.
복식 경기이다 보니까 배려도 하고 협력도 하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졸업하는데 탁구 계속 치고 싶어요.
실력이 늘어가는 게 느껴져서 뿌듯했어요.
이기고 지고 하는 게임들을 다 경험해보니까 더 성숙해진 것 같아요.
카메라로 계속 촬영을 하니까 더 떨렸.
탁구로 완성된 면역 스포츠 백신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와, 이 극도의 긴장감은 정말. 어떻게 경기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대회를 진행하는 입장에서 학급에 신경을 많이 못 써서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준우승이라는 좋은 성과를 거둔 거에 대해서 선생님 높게 평가하고 정말 축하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우승해서 정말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심장이 엄청 뛰었던 것 같아요.
이제 수행평가보다 이제 더 떨렸던 것 같고 이제 저희가 우승을 할 수 있게 돼서 뿌듯하고
많이 모자랐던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고 친구들과 아무래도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너무 기뻤습니다.
1위는 3학년 정반.
저희 정반 학생들이 학급 대표 선발전 때부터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하나 돼서 응원하고 열심히 땀 흘리는 모습, 그리고 또 이렇게 활기찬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우리 반들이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단체전이니까 팀워크, 그다음 협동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스포츠 가치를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굉장히 뜻깊은 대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재미있는 경기였고 탁구를 정말 너무 잘하네요. 탁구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잠시 해볼 정도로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지난번 탁구대회 하는 걸 제가 내려가서 잠깐 봤었는데요.
선생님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고 되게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정말 멋있고 예쁜 장면 보게 돼서 선생님도 행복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노력하고 또 열심히 했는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탁구 대회를 통해서 아이들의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분출이 될 수 있어서 애들이 되게 신나 보이고 행복해 보이는 모습 보면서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가장 활기 있는 모습을 본 것 같고요.
열기가 너무 엄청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모여서 연습도 하고 다 같이 응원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걸 보니까
활기차고 에너지 있는 모습이 정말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이런 활동들이 앞으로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과를 응원하고요. 또 과정도 응원하고 여러분의 열정도 응원합니다.
앞으로 생활 속에서 건강한 성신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해요, 성신여중.
탁구라는 스포츠 하나로 학생들 모두 함께 뛰고 또 함께 즐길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이 학급은 2021 성신여중 스포츠가치 실천 탁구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하고 2021년 12월 17일 성신여자중학교장 최영태.
도전하려고 용기 내준 선수들 정말 너무 칭찬하고 싶고 대단하고 또 옆에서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기 위해 힘찬 목소리로 응원해준 친구들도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공정하게 경쟁하고 또 이렇게 서로 협동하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우리 3학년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너무너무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신여중!